오, 됐다!
우와! 우와, 우와, 우와! 잠깐만. 필터 골라, 필터 골라.
그냥 해.
나 되게 민망.
아, 뭐야, 왜 저래?
머리를 막 공개할 수 없잖아.
아니, 얼굴에.
왜? <laughs> 왜? 필터 해봐.
아씨.
<laughs> 이게 더 좋다. 언니, 그 코 자랑 또 해봐.
이거?
어. <laughs> 근데 저게 여러분 아무나 되는 게 아니에요.
이거 진짜 아무나 안 돼.
전 안 돼요, 저거.
진짜. 예, 이게, 사람들이 이게 좀 우스꽝스러워 보일 수 있거든요?
심지어 저한테,
근데 이게 어마어마한 장비예요, 이거 진짜.
저걸 저 앞에서 엄청 자랑했어요. 막 갑자기, 막 <laughs> 나한테 아, 숨겨, 숨겨, 이렇게.
<laughs> 너 머리카락 보인다, 별아. 응, 봤어, 다.
아, 안 봤어, 다.
다 보여.
아, 근데 이건 뭐 아직 탈색이어가지고. 아! 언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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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좀 오해의 소지가 있는 손이거든? <laughs> 조심해라.
왜?
<laughs> 아니, 누가 보면은 <laughs> 너무 꿀어, 이러니까.
이렇게 들면? 아, 이렇게?
좀 <laughs> 오해의 소지가 있다. 아! 미쳐. 근데 왜 아직도 안 하고 있어?
아, 아직 아니야.
언제 해?
아직 좀 이따가.
언제 갔는데?
아까 왔어, 아까 낮에.
낮에 갔는데 아직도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다고?
아직도 그러고 있냐고?
<laughs> 아직도 그러고 있어?
어.
왜 누워있어, 갑자기? 우와! 뿌리 자란 거임? 어머!
자, 뿌리 구경시켜드릴게요.
냉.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아니, 뿌리가 자란 거임?
어, 자랐어.
왜 이렇게 자랐어? 언니, 왜 이렇게 머리 잘 자라?
몰라, 잘 자라는 걸 어쩔까?
근데 짧잖아.
어쩔까?
근데 짧잖아.
잘 자란다고, 어쩌라고.
머리 짧은 거 보여주세요.
싫어요. 문별 씨 머리 보여주세요.
빨리. 싫어요.
아유, 뭘 숨겨, 뭘 숨겨. 그냥 보여줘.
어?
언니 할 때 보자.
그냥 보여주면 되지. 뭘 그걸 숨기겠다고 그냥 아주 난리야.
오, 솔라는 바로 공개하실 거예요?
네.
오, 거짓말하면 대국민 사과하셔야 돼요.
저는 바로 공개하죠.
아, 뭘 또 옆에 누워? 왜 이렇게 허세 부려?
공개하죠.
누구누구 있어, 거기에?
매니저 녹차가 아니라 유자 민트차라고. 못 알아들어?
그러니까, 차잖아!
녹차가 아니고 유자 민트. 녹차 아니고. 뭐해?
나도 코로 노래.
아이고.
근데 그거 하면 뭐가 좋아?
코가 뚫려.
코는 뚫려 있는데? 언니 비염이야?
응.
<laughs> 비염 있으세요?
네. 아이고, 왜 저래.
언니, 내일 뭐해?
내일은 일 있어.
<laughs> 아, 일이 있어?
어. 아, 입술.
뭐야? 일이 있어.
아니, 그거 좀 지워.
아, 싫어. 언니는 풀화장이잖아. 언니는 풀화장 했잖아. 다른 걸로 해볼까, 그럼?
네가 하자며. 네가 하자며.
그러니까 언니는 풀화장 했으니까 나는 얘라도 하겠다. 하트. 하트. 그럼 하트. 이거, 여기가 아닌가? 이거 뭐 하트 하면 이거 생긴다? 해봐.
아이고.
이렇게.
아이고.
왜?
어, 꼽네?
안 껐는데?
어?
<laughs> 안 껐는데 나 토끼 눌렀는데 토끼가 안 눌러져. 어, 누나. 나 안 껐는데 토끼가 이제 안 나와.
그래, 야, 토끼 좀 꺼라.
토끼가 안 나오잖아. 이렇게. 어머. 발그레, 발그레.
아이고.
밥 뭐 먹었어?
김치찜.
아이고.
어, 너 머리 다 보여.
아, 탈색이라서 여기는 상관없다.
표정 왜 그래? 표정 왜 그러냐?
화질이 이상하대. 나 화질이 이상하대.
언니 화질?
응.
언니 아까 그 뭐냐? 언니 이거 할 때도 언니 엄청 끊기던데? 언니 지금 <laughs> 언니 눈에 따라하고 싶었어요.
나도 눈에
아이고, 아이고, 왜 그래? 왜 그래?
눈이 부시게 아름다운 바닷가 나의 눈 속에 그보다 더 좋은 너 있어.
아이고. 마타리 노래 불러주세요.
어쩌? 안 돼요.
왜요? <laughs> 거기선 마타리 홍보하면 안 돼요?
네, 여기 오늘은 노트르담 드 파리이기 때문에 안 돼요.
네.
안 돼요.
그러면 그거 노래 불러줄 수 없잖아요. 노트르담 파리 불러줄 수 없잖아요. 그건 돼요? 불러주는 거? 노트르담 파리는?
되겠지. 왜냐면은 이 노래가 이미 뭐 알고 있는 노래니까. 나 깨진대.
그럼 하나 언니 막 지금 이상해. 언니, 내가 불러줄까, 그러면?
Windflower, windflower.
아니, 내가 노트르담,
갈린 우리 이야기.
갑자기 그 노래 왜 부르냐고. 내가 노트르담 파리 노래 불러줄까?
어,
진짜 해도 돼?
어.
알겠어. 보헤미안, 보헤미. 그거 내가 좋아하는 거 있는데. 아, 그 이름이 뭐였지? 프리첼? 뭐지? 프, 프로 시작하잖아.
베이비, 사랑한다고 전해줘요.
맞아.
혹시 더 살아있다면, 베이비.
그치?
아이고, 아이고.
그 노래 너무 좋아. 페비, 페비, 페비. 그리고, 아, 좋은 노래 많더라고요. 연습하는 거 옆에서 보니까.
눈이 내려와.
작곡 금지. <laughs> 작곡 금지. <laughs>
너를 볼 때면 눈이 내려와. 눈이 올라와.
아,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? 용서 언니 그 챌린지 몰랐어요.
너를 볼 때면 눈이 내려와.
언니. 언니, 거기 방송국이잖아.
어.
근데 왜 이렇게 화질이 안 좋지?
방상.
지하야? 지하야?
어.
와, 언니 진짜 무슨 2G 쓰는 사람 같아. 이게 무슨 일이랑? 무슨 일이야, 언니?
진짜. 나 왜 이래?
언니 2G야, 지금.
이거 이렇게 해도?
뭘 했는데?
어? 잠깐만. 이렇게 해도?
뭘 했는데? 뭘, 뭘 했는데?
아니, 그 효과를 껐어.
아니, 그거랑 노상관인 것 같은데. 언니 와이파이야, 지금 데이터야?
데이터.
오, 데이터를 다 써가시나 봐요.
저는 이제 준비하러 갑니다. 안녕.
그래요. 뭐야?
안녕.
잘 가세요.
네.